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 삼지구엽초와 송담 그리고 이 야생산삼, 이 담금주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삼지구엽초는 예로부터 음양각이라고 해서 남자들 정력에 뛰어난 것으로 밝혀져 있죠. 물론 남자 정력에 또 좋은 걸로 해서는 오자라고 해서 사상자, 토사자, 오미자, 복분자, 구기자 이렇게 돼 있고, 요즘에는 또 야가물이라고 해서 또 좋은 걸로 많이 밝혀져 있죠. 하여튼 이 삼지구엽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오늘 술을 담을 건데, 제가 이제 뿌리는 채취를 안 해오는데 한 두 뿌리 정도만 오늘은 뿌리를 채취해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설명을 돕기 위해서. 이 삼지구엽초 뿌리를까지 채취해 오면은 그 다음 해에는 삼지구엽초를 그 캔 자리에서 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특별히 두 개만 해오고 나머지는 잎과 줄기만 이렇게 해가지고 옵니다. 그리고 이것은 이제 송담인데, 송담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해서 담쟁이 넝쿨인데, 이 담쟁이 넝쿨이 어디를 타고 올라가느냐, 담을 타고 올라가서는 담쟁이 넝쿨이고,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소나무 껍질인데, 소나무를 타고 갔을 경우에는 송담이 되어서 이 약성이 아주 뛰어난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. 이 송담 같은 경우는 혈압에 참 좋다고 밝혀져 있기 때문에 오늘도 이 송담주를 좀 담궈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야생 산삼인데, 야생 산삼 같은 이 뇌두 보이시죠? 이 뇌두가 지금 10년이 좀 넘은 삼이에요. 제가 이제 야생 삼을 담을 때는 최고로 아주 좋은 걸로, 이 잔뿌리도 엄청 발달되어 있죠. 이 최고로 발달된 걸로 해서 이렇게 한 두 뿌리 정도를 넣어서 매년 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담근주를 해 놓은 게 상당히 많은데, 이 담근주를 드실 때는 하루가 아니라 이제 좀 몸이 안 좋고 하실 때 소주잔 한 잔 정도 주무시기 전에 한 잔 정도를 이렇게 드시고 주무시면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한 잔 정도만 드셔야지 세 잔, 네 잔 이상 넘어가면은 효과가 전혀 없으니까 그거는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근데 이제 이 삼지구엽초나 송담 또 뭐 이 산양 이 산삼 담근주 같은 경우도 물론 필요한 사람들에게 제가 다 공급을 해드리는데, 가격 같은 경우는 상당히 저렴하게 공급을 해드리고 있어요. 이 병값하고 이 들어가는 이 술값, 그 다음에 재료값, 그 정도와 뭐 택배비 그 정도만 받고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정성스럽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올여름 이렇게 또 이제 여름도 거의 막바지인데 올여름도 지나가는 한 열흘 보름 정도 있으면 끝날 것 같아요. 하여튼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그리고 아주 행복한 시간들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